아니, 술 먹자고 후배들 퇴근 안 시키는 게 말이 됩니까? 연차맨 씨는 그렇게 사회생활하면 안 돼. 안녕하세요. 퇴근한 연차맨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공기업을 퇴사한 이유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. 하지만 지금은 다시 다른 공기업에 다니고 있다는 거. 왜 퇴사를 했을까요? 첫 번째, 중소기업이랑 구분이 안 가요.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딱 공기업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으세요? 정년보장, 칼퇴, 이 두 개가 있죠. 제가 다닌 곳도 정년보장은 될 것 같았어요. 근데 가장 중요한 칼퇴가 안 됐습니다. 퇴근을 안 시켜요. 왜냐? 술 먹자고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것도 추후에 한번 다룰 건데 공기업들 내부 문화가 굉장히 썩었습니다. 아니, 술 먹자고 후배들 퇴근 안 시키는 게 말이 됩니까? 그리고 정말 신입은 9시 출근인데 8시에 와 있어야 된다, 이런 말도 수없이 많이 들었고, 정말 회식이 무슨 한 달에 무조건 2번, 3번은 있고 힘들었어요. 제가 또 술을 안 먹다 보니까 갈 때마다 욕먹고 눈치 보이고, 나중에 저 송별을 하는데 연차맨 씨는 그렇게 사회생활하면 안 돼, 술도 마실 줄 알아야지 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맞는 말일 수도 있죠. 아무래도 마시는 게 좀 유리하니까. 근데 나가는 사람한테 뒤통수에다가 그런 얘기를 하는 곳이라는 게 참 나갈 때까지 어이가 없더라고요. 두 번째, 미래가 없습니다. 진급이 너무 밀려서 과장, 차장, 부장은 무슨 대리다는 것도 앞이 안 보였어요. 공기업 진급 적체가 굉장히 심각한데, 또 요즘 저희 세대는 갑자기 베이비부머 퇴사? 취업률 높이려고 공공기관에서 취업을 엄청나게 시키는 시즌이라 위에 분들이 다 나간다고 해도 동기들하고 경쟁이 엄청나게 심하겠죠. 그리고 진급을 하려면은 본사를 가야 되는데 본사가 너무 멀었습니다. 절 보내주지도 않았겠지만. 세 번째, 돈이 적어요. 더 드릴 말씀이 없죠. 메이저 메이저 하는 이유가 다 있어요. 2018년도 당시 실수령이 200이 안 됐습니다. 제가 그 전에 다니던 중소기업에서도 210만 원 넘게 받았는데, 이래저래 점심이나 이런 걸로 또 빠지면은 그 200만 원이 안 되는 돈도 보존을 잘 못하죠. 제가 공기업하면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게 정년보장이 있을 거라고 했죠. 이 정년보장이 모두 모두 되다 보니까 흔히 요즘 말하는 고인물, 그게 너무 심해요. 차라리 순환이라도 되면 좀 괜찮았는데 거기는 순환도 안 돼가지고 아주 심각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인턴을 6개월 하고 그때 정규직 되는 채용이었는데 인턴 딱 2달 다니고부터 이직 준비를 했습니다. 결국에 이직은 공기업으로 가진 못했지만 도망가려고 나왔어요. 이게 메이저 메이저 하는 게 다 있어요. 물론 그 메이저도 퇴사자가 있고 단점이 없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돈이라도 좀 더 주고 이 name value가 더 있으니까 무조건 유명한 데 가세요. 무조건 큰 데 가세요. 그런 점도 있네 하면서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기타 의견이나 질문하실 사항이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